되게 좀 연습이 좀 되니? <laughs> 차분하게 연습해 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등비중항이란 말이 나오네. 등비중항. 어, 등차수열도 등차중항 있었던 거 기억나니? 등차중항? 이런 거 기억나? 등차수열할 때 등차중항이라는 성질이 있었죠? 어떤 게 있었니? 등차중항은요. 오케이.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 이렇게 있었을 때 가운데 있는 친구를 두 배 하면 이 에이 투를 한 거는 양쪽 끝에 있는 더한 거나 똑같더라는 성질이 있었다. 등차중항. 자, 등비중항은 뭘까? 등비수열 숫자를 볼까? 이가 있고 사가 있고 팔이 이렇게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지? 보이니? 뭐가 보여? 어, 가운데 거 뭐 할 것 같은데 이거 두 배 하는 게 아니고 얘를요 제곱해줍니다. 제곱하면은 양쪽 끝에 요 두 개를 어, 곱한 거랑 똑같더라. 맞지? 오케이. 자, 그래서 등비중항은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 이렇게 있을 때 가운데 있는 친구를 제곱해주면, 오케이, 에이 투를 제곱해주면 양쪽 끝에 있는 친구를 곱한 거랑 똑같다라는 컨셉입니다. 어렵지 않죠? 응, 어렵지 않네. 자, 근데 참고로 참고로 요런 내용도 기억하시면 좋겠어. 요거는, 자, 요건 등차수열이고 세 개가 이럴 때는 가운데가 딱 있잖아. 근데 만약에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나오잖아. 요게 등비수열이에요. 등비수열. 등비수열 이렇게 네 개 짝수개 나왔을 때 어떤 성질이 있냐면요. 이거 중요합니다. 요거끼리 곱하고 요거끼리 곱한 거 쌍쌍쌍 곱하면은 그 곱이 모두 같다. 알았니? 이거랑 이거랑 모두 같다. 콜? 음, 따로 증명 굳이 안 해도 돼. 왜냐면 이거 일반항 만들어서 계산하니까 나오고요. 어, 얘도 똑같이 일반항 만들어서 얘를 에이알, 에이알의 제곱, 에이알 세제곱 해보면 곱하면 똑같다는 거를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알았니? 자, 오케이. 그럼 문제를 풀면서 얘기를 해보자. 갑니다. 갑니다. 자, 요 친구가 등차 수열이고요. 얘네들은 어 등비 수열이래. 오케이. 등차 수열이라고 해서 잘 봐야 돼. 문제를 잘 보란 말이야. 등차 수열인지 등비 수열인지. 각각의 조건이 다르잖아. Understand? 자, 그래서 등차 수열이면 가운데 거를 두 배 한 게 양쪽 끝에 더한 거랑 똑같다 쓰는 거고요. 얘는 등비수열이라 그럼 가운데 있는 친구를 제곱해주는 게 양쪽 끝에 곱한 거랑 똑같다 이렇게 쓰는 거다 이 얘기야. 오케이? 자, 이거 두 개를 연립해서 풀어야 되는데 어 <clears throat> b를 여기다 대입해서 풀어도 되지만 그러지 말고요. 여기 이 에이가 있고 여기 사 에이가 있죠? 여기다 이를 곱하자. 그러면 사 에이는 이 비 더하기 팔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 대신에 여기다가 쏙 하고 사 에이 대신에 비제곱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편하죠? 그럼 비제곱 얘 넘어가 마이너스 이 비에 마이너스 팔은 영 될 거니까 인수분해 살포시 해주면 b 마이너스 사, b 플러스 이라는 식으로 인수분해가 가능. 그럼 b가 나오는데? 오, b가 두 개 나오네. 사가 나오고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
<clears throat> 됐어? 어, 오케이. 근데 문제 조건 봐봐. 제일 처음 조건에 뭐라고 그랬냐면 서로 다른 세 수라 그랬죠? 근데 B가 사면은 여기 사가 있고 여기 사가 있잖아. 그럼 넌 안 되겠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다. 얘를 여기다 대입해주면 A, 어, 여기다 대입해주면 A 구할 수 있겠죠? A는 뭐가 나오지? A는 어, B가 마이너스 나왔고 대입하면 이가 되니까 A는 일 나오겠다. 이렇게 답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알았니? 주어진 조건 이용해서 등차 중항식, 등비중항식 만들어서 연립해서 구하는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 밑에 있는 유제 차분하게 풀어보시고요. 우리는 즐거운 마음으로 다음 유형으로 고고!